이거 아나쌤 꽃인데 <laughs> 이렇게 언제 이렇게 많이 폈는지, 봄이 이렇게 왔는데 그것도 모르고 안에만 있었습니다. 이야, 지금은 <clears throat> 푸른 잎이 없어서 앙상한 가지들만 남았지만 그게 우리 삶에도 그런 시간이 있잖아요. 그치만 봄이 오면 또 잎이 무성해지고 그리고 잎도 푸르고 열매도 맺힌다는 걸 알죠. 그래서 소망이 있죠, 우리는. 자, 오늘 처음 봤습니다. 요거 벚꽃 아닌가요? <laughs> 아이 세상에. 이 친구들이 온 줄 몰랐습니다. 하늘에 먹구름이 몰려오네요. 비가 좀 많이 와야 될 텐데. 이쪽에 포도밭인데 포도도 다 아무것도 없어요. 너무 휑해. 그리고 무화과도 저렇게 앙상한 가지만 남았습니다. 네. 그런데 우리 인생이 저런 시간도 있지만 또 봄이 오고 여름도 오고 가을도 오고 네. 그러지 않아도 희망을 품고 사는 아나쌤 건강하게 살 계세요. 사랑해요.